글루타치온이 체내에 가장 많이 분포해 있는 곳이 어디라고 했는지 다들 기억하시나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라 그랬어? 간이라 그랬어?
어? 그랬던 거 아닌가?
뇌라 그랬어?
예, 남능미 선생님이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간, 간.
아, 그래요?
정답은 바로 간입니다.
간.
아.
간에 풍부해야 할 글루타치온이 부족하면 해독이 잘 되지 않아서 간 기능이 떨어지고 독소나 노폐물에 의해 간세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음.
이때 글루타치온 섭취가 간세포의 손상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직접 스튜디오에서 간단한 실험을 하나 해볼까 하는데요.
네.
네, 여기 앞에 놓인 비커를 우리의 신체라고 가정하고 안에 든 까만 액체는 간에 쌓인 독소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때 이 글루타치온을 우리 몸에 넣어보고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살펴볼 건데요.
음. 어.
네, 점점 색깔이 좀
오.
변하네요.
변하는 것이
어, 어.
우와.
보이시나요?
응?
점점, 점점.
밝아지는 것 같아, 아주.
이야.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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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점점
와.
이야.
황금 색깔로 변하네.
그러니까.
아, 근데 더 맑아져요. 황금 색깔에서 더 맑은 색깔로.
더 맑아지고 있죠.
이야.
이제 아예 투명하게.
어.
이제는 좀
야, 진짜 점점
진짜 투명해졌어.
없어져 버렸다.
투명해졌어.
야.
자, 실제로 신체에서 글루타치온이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겠죠?
실제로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를 대상으로 4개월간 글루타치온을 투여한 결과 간세포의 손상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와. 아니, 그런데 이 글루타치온은 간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전신 곳곳에 퍼져 있다고 아까 하셨잖아요.
아.
네.
그렇다면 글루타치온을 섭취하면 활성산소가 우리 세포를 아무리 공격해도 이 전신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그렇지.
체내 활성산소가 많아지게 되면 만성염증이 발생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집니다. 그 말은 즉 암 발생 확률 또한 높아진다는 말이 되겠는데요. 그때 이 글루타치온이 항산화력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이 글루타치온이 우리 몸의 면역을 담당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